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벤져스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로블록스 급못타 올라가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엄마랑 아빠랑 동생이 마트에 갔습니다. 오기 전까지 어디까지 가는지 해보겠습니다. 시작! 지름길은 최대한 안 쓰고 갈 거고요. 완벽한 저의 실력 평가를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요즘 너무 영상 안 올리죠. 원래도 그랬지만. 솔직히 편집하는 거는 제가 막 대형 유튜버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잘 못하긴 하는데 그래도 재밌어요, 편집. 근데 실제 유튜버들은 힘들다고 합니다. 이렇게 안 되면은 여기로 가면은 제가 급못타를 여러 번 살짝 해봤거든요. 근데 좀 쉬운 것 같으면서 어려워요. 할 말이 너무 없는데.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제발요, 유유. 지금 새로운 동영상을 찍을 예정이니까. 제가 저번에는 솔직히 그 잼못타 1, 2 할 때요. 목소리 그걸 안 해가지고 목소리가 안 나왔어요. 저 유튜브 처음 할 때는 막 공약도 걸었는데 하는 법 몰라가지고 다 취소돼가지고 죄송합니다 막 했잖아요. 그게 너무 진짜. 그래도 저 좀 모바일 1인칭 좀 해서는 좀 하는 편이에요. 점프맵.
저는 근데 솔직히 모든 게임이 1인칭이 편하더라고요. 저는 월업도 거의 다 1인칭으로 하긴 하는데 옆으로 월업이랑 그 뭐였지? 깨륵박. 그거는 저 시프트락 하고 해요. 3인칭으로. 아니, 유튜버들이나 어른들은 컴퓨터로 하는 게 모바일보다 더 쉽다고 하는데 저는 컴퓨터 너무 어려워요. 컴퓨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진짜. 컴퓨터 꿀팁 하는 법은 알려주세요. 시프트락 하는 법도 오늘 알았어요. 컴으로. 모바일로는 버튼 하나면 되는데 컴퓨터도 버튼 하나면 되긴 하는데 <clears throat> 그 대신 키보드 그거 외우는 게 너무 어려워요. 독수리 타법으로 하고 싶은데 독수리도 안 되네. 독수리로 하면은 컴퓨터가 살짝 약간 잘해 보이는 느낌이어가지고 살짝 못하긴 하는데 어쨌든 다 잘하고 싶잖아요. 요즘 제가 빠져있는 게임은 그 로블록스에서 Italian Brainrot 키우기가 있어요. 그거에 요즘 살짝 빠져있어요. 그거랑 라이벌. 저 라이벌 오토 저격자 있어요. 아니, 모바일로 오토 끄고 하는 분들은 진짜 어떻게 하시는 걸까요? 너무 신기해요. 오토가 있어야 헤드샷 따고 없으면은 몸도 겨우겨우 맞춰야죠. 다음에 저랑 대결하실 분, 다음에 딱 저 닉네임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닉네임으로 라이벌 1대1 그거 하는 거 할 거예요. 대결. 스킵방은 아닙니다. 그냥 실력 상승. 아니, 저 유튜브를 하잖아요. 20 몇 명대까지는요 다 유튜브 왜 하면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100명대 되니까 요즘 아무도 말을 못해요. 막 처음 봤는데 요즘에 친해진 사람도 구독자 많다고 깜짝 놀라요.
저 그래도 약간 여기 한 그냥 보라색 그 정도만 갈 것 같은데. 근데 마트랑 집이 살짝 가깝거든요. 그래서 뭐지? 뭐라고 친 거지? 저도 나이 12살이랑 살짝 비슷비슷한데 더 어려워요. 제가요 돈 모아가지고 현질을 할 수 있으면 그 주라기월드 더 게임이라는 곳이 그거 있거든요. 저 요즘 그거에 빠져가지고 그거 VIP 한번 현질할 수 있으면 그때가 현질할 거예요. 솔직히 근데 평님은 진짜 점프맵 잘하셔. 평님 솔직히 악플러들 있잖아요. 그런 유명한 유튜버들 로블록스 점프맵 잘하는 분. 그럴 때 거의 자기가 더 점프맵 잘한다고 하는데 사실상 더 못할 수도 있잖아요. 좀 그러니까 그런 게 이해가 안 돼. 자기네도 못하면서 왜 그냥 유명한 유튜버들이 못 잡아먹어서 안다. 영상에서만 목소리가 이러지 영상할 때는 제대로 저의 원래 목소리를 못 내겠어요. 한번 시프트를 끼고. 저 뭐야? 시프트락 뭐야? 하, 왔다. 뭐! 안 돼! 지금부로 녹화 마치는 아니고 왔네요. 녹화 마치겠습니다. 빠빠.